두 개의 원이 육 콤마 영하고 영 콤마 t를 지나는 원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누구랑 누구랑 있냐면 또 마이너스 사 콤마 영하고 영 콤마 t를 지나는 원이 있어. 근데 그네들이 자, 누구 서로 수직으로 만난대. 그러면 수직으로 만난다는 얘기는 두 원에 있는 각각의 원 위에 있는 점들을 연결했을 때 걔네들을 지나는 그, 그러니까 각각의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한 직선들이 서로 수직 관계란 얘기야. 여기서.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요 정도 그림 그려놓고 이제 크기는 좀 다르게 그려지는 게 맞는데 일단 요까지 그려놨고, 그러면 서로 수직으로 만날 때니까 저기 만나는 교점 점 P 영 콤마 t에서 두 개의 수-, 직선이 서로 직교한다는 얘기지. 그러면 결국은 점 B도 지나고 점 A도 지나면서 이 삼각형 피에이비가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럼 하나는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, 직각, 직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것이고, 또 피타고라스 정리도 가져다가 쓸 수 있을 것이고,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지. 그럼 자, 육 콤마 영하고 첫 번째 여기 육 콤마 영과 점 P를 지날 때 요 선분의 길이 여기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 다음에 또 하나 점 P에서 점 B를 지날 때 길이 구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또 하나 A하고 B를 연결한 선분의 값도 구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또 구할 수 있는 게 뭐야? 직교한다 그랬으니까 또 구할 수 있는 거. 우리가 뭘 또 구해볼 수 있어? 내가 A하고 B 적어놨잖아. 저 A하고 B는 두 원의 중심이야, 중심. 그럼 중심에서 점 P까지의 길이가 바로 뭐가 돼? 반지름 R이 되겠지. 그지? 그 다음에 점 B, 영에서 영, t까지도 마찬가지. 중심을 잡아놓으면 반지름이 되겠지. 그럼 하나씩 써보면 여기를 A, B, C, D라고 놓을게. C하고 D라고 놓으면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는 이 누구누구 이용할 거냐면 선분 P, B의 선분 피비의 제곱 더하기 선분 P 누가 이걸 적어놨대? 안 돼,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나와버렸네. 자, 선분 피에이의 제곱 플러스 선분 피비의 제곱은 선분 에이비의 제곱과 서로 같다. 여기 식 하나 만들어지겠지. 자, 두 번째, 두 번째 식은 중심이 영, 영이야. 아니, 중심이 첫 번째 원은 하나는 중심을 A, 영으로 하고 있고 영, t까지. 자, 얘가 뭐냐면 오른쪽에서 그려지는 원의 반지름이지. 중심이지. 아니, 반지름의 길이지. 중심하고. 그러면 얘네들을 가지고 누구를 구할 수 있냐면 중심이 A, 영으로 하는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어. 그럼 이 반지름 어디냐면 이 원의 중심에서 어디까지? P까지의 거리하고 서로 같아. 한 원이 P하고 B를 지난다라고 했잖아. 그러면 A, 영에서 저 점 B까지의 거리가 A, 영에서 어디까지? P까지의 거리하고 서로 같아. 그럼 적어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선분 피씨가 누구랑 선분 비씨의 값하고 서로 같다. 그럼 피씨의 제곱은 비씨의 제곱하고 서로 같다. 식 하나 만들어지겠지. 세 번째 뭐 하나 나오냐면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들어가면 결국은 어디서부터 점 B에서부터 점 P까지 연결한 요 선분의 길이가 결국은 중심 B, 영에서 어디까지? 육, 영까지의 거리하고 서로 같겠지. 원인은 두 점이니까. 그래서 세 번째는 어디서부터 영, B, 영과 영, t를 이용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반지름의 길이가 같아지기 때문에 선분 피디의 제곱과 선분 디에이의 제곱의 값이 서로 같다. 이거 지금 반지름의 길이 이용한 거. 그럼 관계식 세 개 가지고 들어갈 거고, 그럼 첫 번째 식부터 들어가면 피에이의 제곱이니까 쭉 들어가면 A좌표가 육, 영이거든. 그러면 삼십육 더하기 t의 제곱 더하기, 자, 여기 점 B가 마이너스 사, 영이니까 십육 더하기 t의 제곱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에이비의 제곱하고 같은데 선분 에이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마이너스 사, 영에서 육, 영까지가 되지. 그러면 십이니까 얼마야? 십의 제곱에서 백. 두 번째 피씨의 제곱. C가 A, 영이니까 피씨의 제곱 A의 제곱 플러스 T의 제곱은 비씨의 제곱이니까 B에서 C점까지 A 플러스 사의 제곱하고 서로 같지. 세 번째 식은 피디니까 B의 제곱 플러스 T의 제곱은 디에이야. 디에이면 b, 영하고 육, 영의 관계이기 때문에 b 마이너스 육의 제곱 해서 얘네 식 세 개 서로 뭐 해주면 돼? 이제 연립 방정식 들어가면 되지. 연방 들어가서 뭐 t, t의 값 구하라 했으니까 a, b 소거시키는 방법으로 돌아가서 t의 값 찾게 할 수 있지. 정리하는 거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같이 하게. 자, 그 다음에 사십사 번. 자, 사십사 번은 자, 기역 보게. 어, 도형 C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을 하고 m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게 나타낸다 그랬는데, 자, m의 값에 관계없이니까 영 콤마 일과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난다. 요거 찾아봤어? 안 찾아봤어? 이거 기역. 이게 m의 값에 관계없이니까 뭘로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과 누구랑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영하고 서로 연립하면 되지. 해봤어? 안 해봤어? 혹시? 그 나와 안 나와? 영 콤마 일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은 반드시
맞아요.
어 지나. 그럼 이거는 맞고 연립하면 나오고, 니은은 도형 C는 m의 값에 관계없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과 만난다. 자, 요 처음에 문제 나와 있는 요 조건 있지? 여기 요거 보이지? 이거 요거 보이지? 요거. 자, 요가 얘가 이 도형이 m의 값에 관계없이 반드시 몇 콤마 몇을 지나냐면 영 콤마 일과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거든? 근데 여기 x제곱 플러스 니은에 나와 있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일도 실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도 마이너스 일 콤마 영하고 영 콤마 일을 반드시 지나. 그럼 결국은 니은, 그 문제 조건에 나와 있는 저 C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영 콤마 일 지났는데 얘도 마이너스 일 콤마 영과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결국 얘네 둘은 반드시 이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지. 그래서 니은은 m에 관계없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과 두 점에서 만난다. 제가 직선으로 나와도 똑같지. 직선이 될 수 있는 경우는 m이 얼마일 때야? 영이야. 그럼 디귿도 나오겠다. m이 영이 돼버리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야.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? 요 도형 C는 m의 값에 관계없이 얘랑 두 점에서 만나냐고 했는데 m의 값에 관계없이란 얘기는 m에다가 뭘 집어넣어도란 얘기잖아. 근데 m에다 영을 딱 집어넣었더니 직선이 하나 만들어졌네. 근데 둘이 서로 뭐 해버렸어? 결국은 일치해버렸지. 그럼 이거는 서로 다른 두 점이 아니라 만나는 점이 무수히 많다가 맞지 실은.
됐어? 그럼 요거 넘어가고 그 다음에 사십육 번. 이제 사십육 번까지 하고 또 정리하게. 자, 사십육 번은 자, 원 밖에 있는 한 점 A, B에서 두 원의 접점을 Q하고 R이라고 하자. 자, P, P가 A, B야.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거, 원 밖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항상 두 개라고 하잖아. 그럼 이렇게 접선 그어졌어. 네 점 오피큐알 원. 기역이 이거 위에 있다라고 했어. 그 말은 이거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원이 저 A, B를 지나냐는 얘기야. 그럼 우리 앞에서 자취의 방정식 해봤지. 이 점 P가 어떤 거냐면 얘야. 점 Q가 어디냐면 여기 있어. 그럼 얘네들이 서로 무슨 관계냐면 수직이야. 요렇게 중심에서 연결하면 수직. 얘도 수직. 이 그림 봤지? 봤어 안 봤어? 점 P가 움직일 때마다 점 P가 여기에 왔다? 그럼 접선 또 그려. 또 그려. 그러면 또 다시 여기서 뭐가 돼? 직각. 또 여기서 뭐가 돼? 직각. 뭐 보여? 이 점 P는 결국 접점하고 연결하게 되면 뭘 만들어내? 이 원점 영 콤마 영과 점 P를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만들어지게 하는 게 바로 누가 돼? 점 P. 이해됐어? 그러면 자, 기역에서 봤을 때 결국은 영 콤마 영과 점 P A, B를 얘네 둘을 양 끝으로 하는, 즉 선분 오피가 뭐가 되냐면 지름이고 누가 이분의 A, 이분의 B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리는 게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야. 상현아 됐어? 그러면 얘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이거지? 오피의 길이는 구했지. 뭘로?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. 얘가 반지름, 아니 지름이야. 그럼 반지름이면 얼마가 돼? 이분의 일 들이면 되지. 그리고 나서 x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분의 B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. 자, 암산합니다. 좌변에 사분의 A제곱하고 사분의 B의 제곱하고 정리하면 우변 영 되지? 되지? 여기 사분의 A제곱 나오지? 여기 사분의 B제곱 나오지? 그럼 지우고 사라지지? 그럼 좌변에 남는 게 뭐 남아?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남지? 곱해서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나오지? 곱해서 나오면 비와이는 영. 그래서 x 곱하기 x 마이너스 a 더하기 y 곱하기 y 마이너스 b는 영. 그럼 일 기역은 맞지.
됐어? 좀만 참어. 좀만 참어. 다 돼가고 있어. 자, 니은. 그럼 니은은? 기역했고 니은은? Q하고 R은, Q하고 R. 아, 여기가 Q하고 R, R은. Q하고 R은 두 원의 교점이다. 그럼 얘 이렇게 지나, 얘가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지? 이 원이, 피큐가 지나간 원이. 피큐가 만든 원이 이거란 얘기야. 그려놓고 보면, 요런데 직각인 거 연결해가지고 들어가면 요렇게 원이 그려진다는 얘기지. 이런 식으로. 그지? 따라서 두 점 Q하고 R은 결국은 뭐가 돼? 두 원이 만나는 점이 되지. 이렇게 되지. 얘도. 이렇게 P가 이렇게 왔을 때. 여기 왔을 때 P가. 그럼 결국은 둘 사이의 교점이 뭐가 돼? Q와 R이 되지. 안 그래? 큐알은 결국은 뭐냐면 점 Q하고 R은 결국은 뭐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고 하는 저 원 위에 있는 점이거든. 그리고 큐알이 결국은 또 새로 만들어낸 점 P가 만들어낸 도형 위에 있는 점이니까 점 Q하고 점 R에서 만난다가 성립하지 이제. 그래서 맞고. 디귿은 두 점 큐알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알제곱이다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바로 뭐야? 공통현의 방정식. 그럼 봐봐. 여기서 점 P가 만들어낸 도형이 얘잖아. 그 다음에 처음에 주어진 원이 얘잖아. 큐알은 여기 둘 사이에 공통인 점이잖아. 근데 문제는 큐알을 지나는 공, 지나는 방정식이기 때문에 얘가 결국은 뭐가 돼? 공통현의 방정식이지. 그럼 둘이 연립해서 서로 뭐 하면 돼? 또 빼면 되지. 빼고 나면 얘네들이 빼. 빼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와이의 제곱은, 아니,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결국 뭘로 바뀌어? R의 제곱하고 나오니까 디귿도 맞지. 그럼 정리돼? 어. 어쨌든 기역이 나타내는 말이 결국은 뭐였냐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 저거냐라고 물어보는 문제였어. 먼저 여기까지만 정리하게.